신라와 조선의 김, 이, 박씨는 많은데 왜 고려 왕씨는 거의 없을까? 고려의 마지막 왕 공양왕의 퇴위 선언과 함께 이성계는 조선을 건국하는데요. 그 후 전국의 모든 왕씨 왕족들을 강화도와 거제도로 보내 섬에 살게 했으나 이듬해 이성계는 공양왕의 동생을 불러 고려 왕씨들을 해칠 생각이 없다며 육지에서 살게 해줬습니다. 그러나 고려 복위운동을 하던 김가행과 박중질은 점쟁이에게 폐위된 왕에게 희망이 없고 종친인 왕화와 왕거에게 왕의 기운이 느껴진다는 점괘를 받고 접촉했다가 발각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이성계는 왕씨를 처벌하라는 상소에 어쩔 수 없구나 라며 공양왕은 삼척에서 목을 졸라서 모든 고려 왕씨들은 다시 거제도와 강화도로 보내던 중 바닷가에 던져 죽입니다. 태조실록에는 중앙과 지방에 명령하여 왕씨의 남은 자손들을 대대적으로 수색해 모두 목베었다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숙청은 약 이십 년간 이어졌고 왕씨들은 왕자에다 점 하나를 붙여 옥씨로, 양옆에 선을 붙여 전씨로 계칭하여 겨우 살아남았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왕씨를 찾기 힘든 것입니다.